안녕하십니까? 송곡대학교 교육혁신처장 엄선옥입니다. 코로나19로 부득이하게 직접 뵙지는 못하지만 졸업생과 학부모님 등 모두 함께 하시는 분들과 온라인으로 함께 하게 되어 저도 무척 설레이고 기쁩니다. 지금부터 20학년도 제17회 온라인 학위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졸업생 여러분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송곡대학교 학생 여러분, 졸업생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으로 졸업식을 못하는 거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대면으로 또는 비대면으로 이런 졸업식을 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여러분들에게 축하 메시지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학교에 와서 열심히 움직이고 또한 여기 학교를 졸업하고 자기가 나가서 행복하게 살고 직장을 잡고 막 이런 모든 것이 우리가 만약에 하나로 한마디로 줄인다면 무엇이라고 할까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멋있게 사는 것이다. 인생은 멋있게 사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평생을 이것저것 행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면 그걸 멋있게 환원을 시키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전공에 대한 자격증을 따는 일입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외국어를 해서 자기 폭을 넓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 폭을 더 넓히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독서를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후로 졸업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이후에는 자기 인생을 디자인하고 그 디자인 속에서 멋있는 방법으로 내 삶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귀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1년 동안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서로 만나지 못하고 더더욱 사제지간의 정을 나누지 못함 다시 한번 아쉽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정말 멋있는 삶이 되기 기원드리고요. 또 송곡대학교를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멋있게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SG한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SG한 파이팅! 감사합니다.
학위증서, 성명 정다희. 이 사람은 본대학 간호학과 소정의 전 과정을 이수하고 간호학사의 자격을 얻었으므로 이 학위증서를 수여함. 2021년 2월 18일 송곡대학교 총장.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 아시겠지만 간호학과 학과장 유석분 교수입니다. 정신간호학을 담당하고 있죠. 아무튼 올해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서 수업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1년을 얼굴도 못 보고 지나갔네요. 그게 제일 큰 우리 졸업생들한테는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열심히 나름 저희 교수님들이 12분 교수님들이 잘 챙겼다고 생각을 했지만 늘 하고 나면 이게 아쉬움이 많이 남죠. 그래서 그런 마음들로 모든 교수님들께서 졸업생을 이제 생각할 때 좀 더 해줬으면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든답니다. 아무튼 이제 4년을 다 마무리를 하셨고, 그다음에 이제 국가고시도 다 치르셨고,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이제 사회 일선에 나가는 상황이죠. 그래서 나가셔서 그동안 수업 중에 매번 어떤 간호사가 되어야 된다, 그다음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은 수없이 들었겠지만 그런 얘기들은 이제 제가 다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축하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나가는 거에 대해서 일단 축하를 드리고요. 또 어떤 상황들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죠. 저희가 이제 코로나라는 상황이 있을 거라고 아무도 예측 못했던 것처럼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이제 또 생길 거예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탄력성을 충분히 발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나가시면 시작이에요. 새롭게 시작인데 어떤 분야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최고가 되기를 바라고, 그다음에 끝까지 여러분들이 처음에 마음먹었던 것처럼 끝까지 여러분들의 꿈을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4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고 저도 여러분들께 무척 감사했습니다.
유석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관광외식조리학과 학과장 정상열 교수입니다. 네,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저로서는 실감이 안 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렇게 기다리던 졸업식을 이렇게 온라인 영상으로 대체한다는 점에서 많이 아쉽고, 여러분 얼굴을 한 분 한 분 보면서 진심으로 축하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런 영상으로나마 전달하게 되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사회에 내딛는 첫발입니다. 그래서 항상 코로나19로 인해서 건강 조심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마다 성공적으로 기초가 되도록 제가 학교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졸업을 축하드리고 진심으로 사회의 새내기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응원하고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아교육과 18학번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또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학부모님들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여러분, 유치원 정교사라는 직업은 사회적으로나 또는 국가적으로나 인정받는 직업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선배들이 각 곳곳에서 자기 역할을 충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하신 또 열심히 노력하신 모든 결과들을 가지고 사회 곳곳에서 여러분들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시리라고 믿습니다. 또 이런 말이 있어요. 국적은 바꿔도 학적은 못 바꾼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송곡대학교 유아교육과 졸업생이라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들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시리라고 믿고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우리 어디서 만나든지 밝은 웃음으로 서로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회복지상담과 이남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학위 수여식을 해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학위 수여식을 못하게 된 거에 대해서 너무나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건강관리와 꼭 부탁하고 싶은 말은 꼭 사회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늘 건강하고 여러분들의 앞날의 행운을 위하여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건의료정보과 유한솔 교수입니다. 요번 졸업을 맞이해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다른 건 뭐 특별히 얘기할 게 많이 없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 너무 많이 고생했는데, 하여튼 졸업을 축하합니다. 네, 사회 나가서 다들 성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레저스포츠과 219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먼저 축하드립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이들을 만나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졸업을 앞두고 딱 두 가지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울창한 숲에 많은 새들이 모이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항상 건전하고 그 다음에 바른 생각, 그다음 맑은 마음을 가져달라는 것과, 두 번째로 이 물이 깨끗해야 또 맑은 그 가운데 고기들이 많이 모여들죠. 여러분들이 사람을 하나하나 만날 때 이 사람이 나한테 해로운 사람인지 또는 이로운 사람인지 나에게 덕을 주는 사람인지 잘 판단하면서 이 사회를 만들어 간다면은 아마 좋은 그러한 인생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졸업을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귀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주머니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고 이러한 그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K뷰티과 학과장 박정원입니다. 여러분들의 멋진 졸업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드려요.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가셔서 대학에서 지도 교수님들이나 또 학과 교수님들의 보살핌을 받으시다가 이제 사회에 덩그러니 <laughs> 나가시게 되는데요. 이럴 때 힘든 일들 겪으시고 많은 일들이 있으실 텐데요. 대학 생활하시면서 배웠었던 의사소통 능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이런 수업 시간에 배웠었던 것들도 잘 응용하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2년 동안 잘 배우셨던 지식들이나 테크닉이나 이런 것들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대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꽃길만 걸으시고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학교도 꼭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년도 총학생회장 간호학과 정다희입니다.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실감이 나지 않네요. 코로나19로 인해 이번 한 해 모두 힘들었지만 학교 생활을 끝까지 잘 마치고 졸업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학교 생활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모든 교수님들에게 감사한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졸업생들 모두 졸업 축하드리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졸업 축하드려요.
삼악산 맑은 정기 금시발전당에 장졸리 언덕 위에 높이 솟은 청기와지 진리의 요람이요 세기의 빛이라. 정주개척 배우리띠야 기뻐하며 찬양하세. 쉬지 말고 기도하세. 범사에 감사하세.